제 서재에 가면은 진보 진영의 역사 인식을 담은 해방 전후사의 인식이라고 하는 여섯 권의 책이 있습니다. 십 년간 내노라 하는 진보 진영 학자들이 기록을 하고 출판과 동시에 오십만 부가 팔린 우리 진보 진영의 바이블 같은 책이지요. 이름 되면 알만한 분들입니다. 한겨레 신문 창립자 송근호, 백기완, 강만길, 최창집 등이 집필한 책입니다. 제오 권은 북한 교회사를 다룰 만큼 음, 진보 진영의 바이블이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보수 진영에서는 반박글을 쓰게 됐습니다. 해방 전후사의 재인식이란 두 권의 두꺼운 책으로 반박의 글을 쓰는데, 뉴라이트 계열의 역사학자들 김영일 서울대학교의 이영훈 교수 등이 집필한 책입니다. 해방 전후사의 인식이 북한의 주장을 무비판적으로 담은 주사파 논리라고 비판하고 나서서 우리 보수화 진영의 격렬한 지금까지도 논쟁을 일삼고 있는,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대략이라도 파악하지 못하면은 왜 진보 정당은 왜 저런 말을 할까, 보수 정당은 왜 저기를 갈까, 이해가 좀처럼 쉽지 않은 양진영의 바이블입니다. 가장 오래된 역사 철학을 담은 책은 비씨 사백십삼 년에서 이십육 년까지 어거스틴이 쓴 신의 도성 신국론입니다. 인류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특별히 구원 계획에 따라서 진행되는 직선적이고 일회적인 과정이라고 보는 책이지요. 이 세상은 세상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얽혀 있지만은 적어도 우리 기독교 리더가 되었으면은 그가 밟는 모든 땅마다 하나님의 도성이 이루어져야 된다. 적어도 하나님의 리더로 부름을 받았으면은 그가 하는 말 한마디, 그의 결정, 그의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반드시 드러내야 된다 하는 책입니다. 신국론은 스물두 권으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 결국은 종말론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긴다라는 결론에 이르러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돌리는 역사의 맷돌은 비록 천천히 돌아가지만은 정확하게 돌아간다. 악이 이기는 것 같고 간사한 사람이 이기는 것 같고 세상 성공자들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뜻, 정의는 승리한다라는 결론입니다.
한 시대 리더가 된다고 하는 것은 두렵고도 떨리는 일입니다. 성경은 선생된 사람들이 심판대에 먼저 설 것이라고, 남은 구원하고 자신은 버림받을 수 있다고 두려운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리더들이 하는 말 한마디는 시장바닥이나 논두렁에서 하는 말과는 다릅니다. 토해 놓으면은 역사에 길이 길이 남는 것입니다. 한 공동체의 리더가 되어서 결정을 한다고 하는 것은 역사의 방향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한 책임을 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려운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한미수호 통상조약 백사십 주년을 맞는 해였습니다. 때마침 그때 부족한 사람이 총회장 겸 한교총 대표회장으로서 역사 앞에 메시지를 내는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낮에는 해방전후사의 인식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 와서 이런 메시지를 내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밤이 되면은 제 인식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 이런 메시지를 내야 된다 하는 주장을 해왔습니다. 이것을 미제국주의의 침탈로 봐야 될 것인가, 구세주가 이 땅에 찾아온 역사적인 쾌거로 봐야 될 것인가에 대한 날카로운 논쟁들이 밤낮을 달리하며 저와 함께 대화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말씀을 다 경청한 저는 최종 결론은 상호 간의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서로 만들어진 조약일 뿐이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신묘막측하게도 그 틈바구니를 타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셨으니 그것이 바로 이 땅에 복음 들고 찾아온 선교사님들의 발길이었다. 저는 해석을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냈던 메시지들이 꺾이지 않는 사명이라고 하는 두란노 서원에서 내주었던 그 책에 고스란히 남겨져 있습니다. 한국교회 역사가 남아있는 한 그때 냈던 메시지는 이 책을 통하여 길이 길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오 장을 펼치면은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어느 찬양대의 찬양처럼 찬양 소리가 우리 귓전에 울려 퍼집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 그 찬양에 대한 미리암의 응답 찬양으로 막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들어오면은 물을 얻지 못한 백성들의 아우성이 시작됩니다. 그리고는 지도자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퍼부어댑니다.
마침 한 사람이 앞서가다가 소리를 지릅니다. 물이다. 그래서 달려가서 그 물을 마셨더니 아이고 배야 하고 소리를 지르며 쓰러져 갑니다. 목마른 짐승들이 벌컥벌컥 마시자마자 퍽퍽 쓰러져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모세를 향하여 금방이라도 돌을 던질 듯이 불평, 원망, 아우성이었습니다. 이때 모세가, 지도자가, 적어도 공동체 리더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명쾌한 대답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한 나무를 지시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단어 하나를 남기라고 한다면은 한 나무, 정관사의 나무입니다. 바로 그 나무입니다. 이 한 나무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주경가들이 공통적으로 동의하는 것은 십자가 나무라고 하는 것이지요. 인생의 썬물, 한 공동체의 썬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나무는 한 나무, 십자가의 나무요. 공동체가 걸어가야 되는 길이 바로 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번영이나 성공신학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길이요, 정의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길, 정의의 길을 가야 한다 하는 것이죠. 지도자가 가는 길, 밟는 땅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린 주기도문을 외울 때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외우는 겁니다. 주기도문은 입에서만 맴맴 돌아야 될 기도가 아니라 적어도 우리 가치관, 우리의 삶, 우리의 행보를 주장해야 될 하나님 나라 가치요, 우리가 생명을 걸 만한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 최초의 교회는 황해도 장연군에 있는 소래교회입니다. 서경조의 사랑채에서 시작된 서상륜 가족이 세운 교회입니다. 교회가 부흥되어져서 건축 부지를 마련해야 되겠는데 회의 끝에 조상대대로 내려오는 단골, 무당이 굿하는 바로 그 땅을 매입하기로 결의하고 그 땅을 매입합니다. 건축 부지로. 이 소식을 듣고 전국에서 큰 무당들이 몰려와서 큰 굿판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때 교회 청년들이 도끼와 톱, 삽자를 들고 진격해 들어갑니다. 무당들이 혼비백산 도망을 가지요. 그 자리에 소래교회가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초기 기독교는 적어도 복음의 사람들이 교회가 발을 디디는 땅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된다고 믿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 예배당이 들어서면서 이 장연군 소래리에 면이 붙게 됩니다. 그 면이 뭔지 아십니까? 대구면입니다. 큰 대자 구원할 구자, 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여 대구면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송내는 구십오 퍼센트의 마을 주민들이 예수를 믿었던 곳이지요. 대한민국은 삼일 독립운동 정신 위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이것은 민족 자결주의 미국 장로교회의 장로님입니다. 윌슨 대통령의 주창입니다. 거기에 힘을 얻어서 이르던 일어선 민족운동이 삼일 독립운동입니다. 독립선언문의 낭독은 탑골공원 파고다공원에서는 정재용이라고 하는 언더우드가 세운 경신학교 출신 젊은이입니다. 삼십삼 인이 거기에 나타나지 않자 품속에서 독립선언서를 끄집어내서 팔각정 계단에 뛰어올라 독립선언문을 낭독하고 품에 숨겨왔던 태극기를 흔들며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며 만세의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십삼 인은 고종의 인산일을 기해서 몰려드는 수많은 백성들이 소요라도 일으키면, 폭동이라도 일으키면 결국은 일제의 총칼 앞에 젊은이들이 피를 흘릴 것을 염려하여 태화관 뒷돌, 태화관은 열여섯 채에 달하는 기생술집 요리집이었습니다. 별유천지 육 호실에서 낭독을 하게 됩니다. 이 태화관은 큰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완용이 살던 집입니다. 매국노 이완용의 집에 밤마다 젊은이들이 돌을 던지니 그 집을 임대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백종원 같은 인물 안순환이라는 요리사가 있었습니다. 요리업을 하는 분이지요. 그래서 이 태화관을 명월관 이 호실로 이 호로 개점을 합니다. 손병희의 단골집입니다. 이 선언문이 낭독된 자리, 일제 앞제비였던 이완용은 체면이 구겨져서 매물로 내어놓습니다. 이때 마이어 선교사가 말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여성들이 남성의 노력에 까미 되어서 기생짓을 하고 요리집에서 설판을 벌이는 곳을 여성 해방의 장소로, 여성들을 살리는 집으로 만듭시다. 여기에 동의했던 돈들이 모여져서 이십 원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돈으로 이 태화관을 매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Great Shalom House, 똑같이 태화관이지만은 한자어를 달리합니다. 큰 태자의 화평, 샬롬이라는 말을 붙이게 되는 것이지요. 똑같이 우리말로는 태화관이지만은 이완용의 큰 집이, 자신을 과시하던 집이 여성들을 살리는 샬롬의 집으로, 조화로운 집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 복음이 닿는 곳곳마다, 리더가 닿는 곳곳마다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기독교의 자랑입니다. 자존감이시죠. 복음이 닿는 곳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부총회장 윤한진 장로가 어떤 분인가, 수많은 에피소드와 이야기들이 있지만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예배당은 만천 평 대지 위에 만천 평 건물이 서 있는 당시에 칠백억 규모의 건축물입니다. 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부정이나 불의와 손을 잡지 않겠다. 그래서 일 년이면 끝나는 공사가 팔 년이 걸렸던 것이지요. 기도하고 기다렸지 우리는 로비를 하거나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천부의 집을 짓는 것이 아니고 적어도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지을 수는 없다는 것이 우리 건축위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매일같이 칠, 팔 년 동안 건축위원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당을 지어가는데 단 한 끼 밥 한 그릇도 건축비를 쓰지 않았습니다. 교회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저와 건축위원들이 서로 밥값 내려고 싸워가며 섬겼습니다. 제가 기도하다가 기도에 건축위원 한 분의 이름을 부릅니다. 윤한진 장로님 축복해 주시고, 그러면 그날이 윤한진 장로가 돈 내는 날입니다. 제가 기도하다가 응? 김혜한 장로님을 축복해, 그러면 김혜한 장로님이 돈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도 이름을 안 부르면은 그날은 내가 내겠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내는 겁니다. 밥 한 끼도 교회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팔 년 동안 불협화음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하루 종일 건축 현장을 돌볼 때에 웃음꽃이 피지 않은 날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건축위원장님의 아마 리더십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부총회장으로 취임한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 시간, 우리 고 정성애 권사님의 그 눈물인, 눈물 흘린 기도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권사님의 기도가 헛되지 않아서 이토록 귀한 섬김의 자리에 가시게 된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 한소망교회는 부총회장님 혼자 걸음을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온 교회가 마음과 기도로 동행을 할 것입니다. 우리 노회는 길지 않은 역사 속에 총회장과 부총회장을 배출한 노회답게 총회를 섬기는 리더십 노회답게 우리 총회를 섬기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윤한진 부총회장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그가 받는 모든 땅이 하나님의 도성이 되기 위해서 틀림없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